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익 500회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. 요번에 7월 28일은 불토익으로 판단합니다. 어려웠어요. 예를 들어 그 파트 1도 사진 문제가 어려웠어요. 1번 사진 그 음료수 봤어요? 흑백인데 작은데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갖고 이제 사진도 요새 잘 봐야 돼요. 지난번에도 이제 사진 문제가 약았죠. 그죠? 그래서 뭐 그런 거 한두 개 틀려도 만점 나오지만 그래도 정성스럽게 1번부터 잘 봐야 되는 문제. 6번 질문 많았어요. 6번 질문은 기본적으로 어떤 질문이에요? 그 공항에 비행기가 있는데 선이 그려져 있었죠. 그래서 lines 들어가는 게 답이었고, 2번 사진도 2번은 그 산에 지금 이제 안내도를 이렇게 산길에서 남자가 보고 있는 건데 그때 studying the signs, 그죠? studying을 썼어요. 공부한다 뿐 아니라 면밀하게 살피는 거. 예전에도 이제 메뉴를 자세히 살펴보면 A woman is studying the menu, 이게 답이었거든. 그래가지고 studying 들어가는 게 또 답으로 출제됐어요. 나머지는 정리되는 대로 댓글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2는 우리 버짓 들리면 정답 나왔죠. 어우, 제가 계속 강조했고 최초로 말했죠. 그리고 why because 정답도 있고 그런데 뒤로 가면 좀 까다로운 문제가 몇 개 또 섞여 있었어요. 3, 4 중상 난이도를 유지했죠. 그래서 LC가 요즘 어려웠다는 평이 많습니다. 어려웠어요. 그리고 파트 5 101번 정답은 beside, 이런 101번 치고 그런 문제 잘 안 나오죠, 원래. 근데 그 문제가 이번에 출제됐어요. beside 전치사가 답인 그런 문제. 거봐, 이제 본필진이 휴가 가서 토플이나 GRE에서 한 명 온 거야. 그리고 이제 조금 어려웠던 게 deepen the harbor, 항구를 이제 깊이 파야지 좀 더 많은 그 용량의 그 배나 이런 걸 수용할 수 있죠. 그래서 deepen the harbor, harbor가 답이에요. 그건 이제 우리 라이브 때 직접 그 업종에 그런 업종에 종사하는 분이 확실히 harbor가 맞다고 이제 말했죠. 이런 실체험에서 나오는 그런 정답입니다. 그리고 130번 편파적이지 않은 게 impartial이에요. Impartial. Impartial이 정답으로 나왔죠. 130번이 원래 5 킬러 문제가 많이 나와요. 조금 어려운 문제. 그래서 impartial이 답인 거 있었고, 뭐 나머지도 또 정리되는 대로 여러분에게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질문은 댓글로 계속 해주세요. 그리고 파트 5 conduct 동의어 lead, 그죠? 그리고 critical 동의어 essential, 그렇죠? 그리고 turn의 동의어가 gain이에요. gain profits, gain a profit, 이익을 내다. 그래서 turn의 동의어 gain. 이렇게 세 가지가 출제됐고 191에서 200 정답은 제가 올려드린 대로 하면 돼요. 우리 EBS 김대균토익킹 교재에서도 나왔죠. 파트 5 so that can, 이거 7월호 8월호 다 올려놨어요. 6월호에도 넣었어요. 왜냐하면 그게 요새 잘 나와요. 그리고 주격이 많이 나오죠. 그래서 그 문제들 모두 반영했고 앞으로 나올 만한 문제도 넣어드렸으니까 토익킹 교재 많이 봐주시고 선생님들 혼자만 보지 마시고 소개도 좀 해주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소개하시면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. 그리고 우리 학원은 토익 만점과외 잘 되고 있는데 또 매번 하는 말인데 이제 혹시 공부 열심히 하시고 싶은 분은 연락을 주세요. 556-0582. 영어 빨리 끝내자. 인생은 즐겁게, 토익은 김대균 학원에서 김대균 토익킹과 함께, 토익 교재는 김대균 토익킹. 감사합니다. 또 봬요. 질문은 댓글로, 난이도 투표는 커뮤니티로 가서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See you again.